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디 계시나이까? 내가 주를 만나기 원합니다. 높고 웅장한 영광 가운데서만 내가 주님을 찾았나이다. 세찬 바람과 압도하는 경량 앞에서만 내가 주님을 불렀나이다. 찬란하게 빛난 화려한 인생 가운데서만 내가 주님을 갈망했나이다. 그러나 주님, 나는 주님을 만나지 못했나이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내가 바란 모습으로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간구했나이다. 나의 어리석음이, 나의 욕망이, 나의 교만함이 주님의 임재를 볼 수 있는 큰 눈을 가리웠나이다. 임마누엘 주님, 가장 낮은 곳에서